네, 여기는 망월수로입니다. 아, 오랜만에 망월수로에 낚시하러 나왔습니다. 네, 자전거 타고는 자주 나오고요. 아, 지금 아침 일곱 시 됐습니다. 아, 여덟 시가 만조고요. 오늘은 일요일 아침입니다. 예, 조 앞으로 나가서 좀 던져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수문이 있습니다. 수문 위고요. 아, 바로 조 앞으로 나가서 던져보겠습니다. 아, 그저께 만수낚시에서 산 지렁이가 많이 남아있습니다. 예, 냉장고에 넣어놨었고요. 아직 쓸만합니다. 아, 요거랑 요거는 이제 어제 외포리에서 오천 원 주고, 아, 토실토실합니다. 요걸로 오늘 망둥어 좀 잡아보겠습니다. 아, 저쪽에 이제 조사님이 나와 계시고요. 아, 저는 석모도 상주산 바로 건너편에 망월수로입니다. 아, 요거는 이제 유정비어 사오공, 아, 요거 다크, 다크 그린 곤색. 아, 요거 뭘 살까 고민하다가 검은색이 하나 더 있는데 요 색으로 하나 샀습니다. 아, 저쪽에 서구에 있는 유정비어 매장 가가지고 공장 가가지고, 아, 요거랑 이 모자, 아, 엑사드 유정피싱, 아, 기가 막히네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릴을 프로슈터, 아, 요게 이제 유격은 좀 있는데 그렇게 많진 않아요. 접이식 핸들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아, 저가형 릴인데 프로슈터 사천 번 릴을 아직까지 한 백 개 넘게 사봤는데 비싼 건 안 사봤는데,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요걸로 앞으로 망둥어 사냥 많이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던지자마자 뭐가 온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제 만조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 릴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만지는데, 오, 벌써 왔어요. 아, 지금 만조가 다 돼가고 있고, 이제 조사님들은 저 너머로 많이 넘어가시고 계십니다. 날 밟자마자. 아, 어제 이제 밤부터 새벽까지 이태원에 많은 좀 일이 있었어요. 아, 요거 한 마리 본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대를 더 깔아 보겠습니다. 아, 그리 크진 않은데 맛있게 생긴 싱싱한 망둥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아, 오늘 첫 수했습니다. 아, 같은 낚싯대를 두 개를 사긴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 원래 검은색은 있었고요. 예, 뭐 살까 고민을 하다가 이 곤, 녹색 다크 그린을 샀어요. 저번에 이제 시방에서 장어 잡은 낚싯대입니다. 처음 낚시해서. 아, 이 색깔이 유튜브 방송 보면은 뭐 노랑색, 뭐 연두색 막 있는데 좀 비슷한 걸로 샀어요. 이제 색깔 있는 걸로 살까 하다가 요 다크 블루가, 아, 다크 그린 제일 먼저 나왔다고도 하더라고요. 원래 오리지널 모델. 그리고 요 색깔이 좀 싸요. 검은색이랑 요 색이 이제 뭐 분홍색 뭐 그런 거는 만 원인가, 그린색은 좀 비싼데, 아, 요건 삽니다. 예, 오랜만에 쌍포. 앞으로 요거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집에 나일론 줄이 있어서 감았고 나왔는데 아, 요거는 크로스파이어 사천. 아, 요것도 괜찮아요. 이건 좀 더 싼 거고, 요거에 한 두 배 돼요. 요거는 프로슈터. 아, 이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핸들도 마음에 들고, 이 접이식이에요. 약간 유격이 있어요. 딴 거보다 그렇게 많진 않고, 이게 사백삼십 그램인가? 이게 사백오십 그램인가? 조금 이십 그램인가 차이 나는데 조금 가벼운 게 있어요. 느껴져요. 아, 멋집니다. 뭐 비싼 거 아니니까. 크로스파이어 사천, 프로스파이어, 아니, 프로슈터 사천. 하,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아, 아, 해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밤새 이태원에서 많은 일이 있었고요. 할로윈데이를 좀 땡겨서 한다고 하다가 압사사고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또 이쪽은 이제 뭐 망둥어가 양쪽에서 다 묵은 것 같아요. 아, 조사님들이 계속 오고 계십니다. 음, 어, 갈매기 소리도 많이 나고, 아, 오늘 일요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저쪽은 이제 교동도예요. 이제 초소가 있고, 이제 요 하나씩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 음, 망둥어 입질이 그렇게 세지는 않네요, 아직. 그 외포리 쪽을 가려고 했는데 저번에 한번 영상 찍은 곳, 어, 상당히 낚시 조사님들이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랜만에 나왔어요. 자전거 타고는 자주 오는데, 아, 낚시는 오랜만에 망월수로에 나왔습니다. 아, 예, 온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뭐 땡겨 보겠습니다.
아, 만조가 여긴 인천보다 강화는 한 삼십 분 정도 늦더라고요. 지금 여덟 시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침 다 만조가 여덟 시인데, 아, 지렁이 있는 거는 다 쓸 것 같습니다. 아, 제가 항상 보고 자란 상주산 정말 멋집니다. 아, 모든 고민 상담을 상주산에게 물어봤습니다. 자라면서 태어나서부터. 아, 저 박씨 아줌마랑도 저 앞에서 사진 하나 찍은 거 있어요. 영상 채널 보면. <laughs> 아, 저기 상당히 멋집니다. 다음에 박씨 아줌마랑 저 정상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저는 요거 같은 모델 쌍포를 이제 쓰기는 처음인데요. 아유, 또 쌍포 쓰는 매력이 있네요. 아, 요거 딱 야들야들합니다. 유정비어. 예, 요거 이제 매장 가서 다 구입을 한 건데, 어, 여기 사장님이 상당히 다 뭐 낚싯대 만드셨다고, 어, 전문 지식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손재주도 좋으시고. 아, 이제 낚싯대 뭐 물어볼 게 있어서 두 번을 갔는데, 엑사드 요 모자는 서비스로 주셨어요. 사장님이 두 번 찾아오겠다고. 아, 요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유정 피싱. 아, 앞으로 요거 쓰고선 대물을 낚아보겠습니다. 엑사드. 아, 지금 망둥어가 세 마리인데 아주 크지만은 않고 딱 세 꼬시감만 합니다.
아, 이제 오늘은 이제 잠바도 벗고 그렇게 아, 뭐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낚시하기 딱 좋습니다. 아, 망둥어가 적당하게 적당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저기서 또 가까이 던졌는데 아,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 널 건져내 주마. 아, 이제 아, 완전히 만조가 다 됐습니다. 아, 그렇게 망둥어가 또 갑자기 잘 나오진 않습니다. 지금 네 마리 잡았고요. 아, 지렁이가 좀 더 남았으니까 열 마리 채워보겠습니다. 아, 좀만 더 해보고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간만에 아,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어우, 온 것 같아요. 물이 빠지고 있는데 아, 아홉 시 됐습니다. 물 빠지기 시작한 지 한 시간? 아이고, 생각보다 잘 안 잡히네요 오늘. <laughs> 저쪽으로 조사님들 많이 나가셨는데 저 앞에 계신 분도 그렇게 잡으시는 것 같진 않아요. 아, 간만에 물은 것 같습니다. 날씨도 좋고. 아.
아, 저 옆에 조사님도 이제 낚싯대를 걷는 건지 좀 자리를 옮기셨습니다. 아, 저쪽 교동, 아, 산 위에 하얀 거 뭔가 요새 뭐야 뭐 저기서 내려오는 거 뭐 생겼다고 합니다. 아, 요건 야, 멀리 보니까 오늘은 하와이 같아요. 오늘 날씨도 좋고, 아, 이따가 오후에 코타키나발루 한번 나와야겠습니다. 이따 코타키나발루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후에. 아, 이제는 잘 안 잡힐 것 같습니다. 아, 아, 아직 지렁이가 뭐 많이 남아있는데 이따 코타키나발루 찍을 겸 오늘 망둥어 오전 조업은 네 마리 코타키나발루 한번 찍을 겸, 아, 이따 오후에 어우, 뭐 들어가려고 하니까 입질 왔어요. 요거 건져보고선 아, 이따 오후에 한번 나와 보겠습니다. 아, 저쪽은 내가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수문이 있어요. 이제 민물낚시 많이 하시고 망월수로 아, 이렇게 물이 빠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 두 시간, 세 시간 물 빠지기 시작한 지가 그렇게 됐습니다. 아, 저기는 석모도 상주산, 여기는 강원 아들길 십육 코스. 운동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네, 돈대가 있고요. 아, 저쪽엔 창우리, 창우리 선착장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별을 많이 다 비셨어요. 아, 이제 다 하시고, 아, 돈대 앞에 이따 오후에, 오후에 코타키나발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후에 자전거를 많이 타가지고 제가 아, 이제 여기 자전거 타고 나오고, 어, 낚시는 당분간, <laughs> 낚시는 당분간 여기서, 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자전거 타고는 이제 여기 자주 와요. 창우리까지 자주 갔다 오고, 아, 이제 초소가 있고, 이제 교동도 상주산, 아, 저쪽에 조사님이 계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이따가 저녁에 오후에 다시 나오겠습니다.